자, 가볼까, 이어서? 와, 나 여기 이제 뭐 해야 돼? 오, 여기 뭐 있어. 시작의 하늘섬. 이거 뭐지? 나뭇가지. 와, 근데 진짜 뭔가, 와, 진짜 모험하는 느낌이 듭니다. 와. 아, 가속하면 체력이 떨어지는구나. 와, 이게 어디야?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우선 주변에 뭐가 있나 좀 보고. 아, 우선 가, 앞으로 가. 어, 뭐지? 하늘버섯. 하트 회복 효과 있고. 이제 뭐 있다. 이거 뭔데? 뭐야, 씨, 막 나 때리려고 그러는데? 어, 씨. 나무까지 벌써. 뭔데? 조나우 에너지. 병정골렘의 뿔. 나무봉. 오, 여기 떨어지면 죽어. 여기를 조금 뒤져보겠습니다. 예. 오. 야, 저기로 못 가나? 아, 저기 뭐야? 야, 갈 곳 천지다, 갈 곳 천지야. 야, 저기 용 한 마리 날고 있고, 이건 무슨, 야, 이건 뭐 진짜 어렸을 때 꿈꾸던 그런 모험을 하는 느낌. 그냥 돌아다니는 것만 해도 조-, 재밌다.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만 해도 재밌다. 조사하기. 어, 뭐야? 뭐야, 얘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드래곤 같이 생겼어. 뭐야? 기다리고 있었다고? 젤다가 맡겨둔 게 있다고? 아, 아이폰! <laughs> 푸르아패드. 가셔야 할 길을 알려준 중요한 물건이라고? 야, 그치. 요새 아이폰 없으면 안 되지. 오, 아, 닌텐도 스위치 같은데? 오, 뭐야. 푸르아 패드. 다양한 기능을 갖춘 모험용 아이템. 그 패드의 지도에 표시된 장소에서 기다리겠다고 했다고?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여, 여긴 어디야 진짜? 여기 어디야? 이것은 시간의 정원이라는 곳이라고? 시간의 신전?
아무도 찾지 않은 삭막한 곳이 되어버렸지만 젤다를 찾아서 메인 챌린지. 표시된 곳으로 가라고? 시작의 하늘섬? 오, 뭐야? 야, 다리가 만들어지네. 자, 가보자. 오, 가자. 오, 아. 어, 이건 뭐야? 어, 뭐야? 코르그? 와, 어, 쟤 뭐 있다. 고고개구리. 잡았다! 야, 잡았어, 잡았어. 가보자고. 모험의 세계로. 내가 왔어. 어, 뭐야?
この扉は力を持つものでないと開かない。
어?
失礼、驚かせてしまったようだ。先ほど話をした者、その右腕の元の持ち主、ラウルです。
뭐야? 라울? 아, 너가 라울이야? 어,
訳あって私にはもはや実体はなく、このような姿で失礼する。
さて、この扉は私の右手で開くはずなのだが、どうやら力が失われているようだ。
어,
聖なる光の満ちた空間なら、その手に力を取り戻すことができるはずだが。
양같이 생겼냐?
そうだ。この島にある祠を回ってみてはどうだろう。
이 섬에 있는 사당? 아, 아까 저기 갔을 때 아무것도 없었는데.
きっと力を取り戻せるはずだ。
어, 힘을 되찾을 수 있대. 우코 우호의 성당, 사당. 응? 어, 뭐야?
돌격대장야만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들어가 보자.